어, 아이고, 잘 보냈지?
잘 지냈습니까? 네. <laughs> 아, 늦었지만 새해 복만 받으십시오.
아이고. <laughs>
<laughs>
여기 지금 주차장이다. 주차장 매출에 놓고 혼자 요 차대 놔놓고 여기 사람 없으면 요 열로 일로 내려가고 어쨌거나 자대 딱 펴놔놓고 일로 좀 긴데.
정면으로. 아무튼 이제 한 번씩 자주 올게요. 내일 아침에들 보고 들릴게요. 오늘은 영천 대창 쪽으로 지금 조를 나오고 있습니다. 비가 조금 내리고 있는데 바람만 안 분다 그러면은 이 정도 비야 뭐 충분히. 우리 아종호 사장님이 알려주신 자리가 있으려나. 자리가 겨울인데도 낚시합시다. 안녕하세요. 예. 엣지는 오고 있어요 지금. 예? 지금 자리 보고 있어요. 이쪽이나 이쪽이나 뭐 보고.
속자리 한 번 해도 되고.
여기. 네.
여기서 한 분 하시든지 아니면 저 들어가가 한 분, 내가 봐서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요 고뿔에서 치면 다 잡아먹을 수 있으니까.
예, 예.
요 고뿔이 한 분 하고 요 밑에 고뿔이 있고.
예. 여기 또 고뿔이.
지금 사람 못 끄고 하는데. 얼음이 근데 한 번씩 왔다 갔다 해가지고.
아, 얼음 있네. 살얼음 있네.
내가 깼다. 아까 이까지 밀려왔어.
아, 그래요?
그래가 저가가 다 빼니까 거의 밀려가 바로.
안녕하십니까, 생각의 틈입니다. 오늘은 영천 대창 쪽에 저수지 한번 나와봤습니다. 날씨가 어제 오늘 포근하고요. 오늘 아침에 비가 좀 왔었는데 지금은 비가 다 그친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수지 자체의 얼음도 거의 다 녹았습니다. 오늘 밤 기온도 영상으로 가고 있어서 온다든가 이런 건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앉은 자리는 이 저수지의 중상류 쪽에 포인트에 자리에 앉았습니다. 오늘도 수중전으로 했습니다. 제가 지금 앉은 자리에서 6m 정도 들어왔습니다. 수중전이다 보니까 뭐 이래저래 지금 제약이 있고 제가 지금 이 허벅지 장화 입고 들어왔습니다. 이제 자리에 들어가면 또 전투 낚시로 돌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저녁 식사를 일찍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리에 들어가서 대편성을 하고 집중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은 구독자님께서 추천을 해주셔갖고 이곳을 왔는데 생각보다 분위기는 좋습니다. 비도 그치고 얼음도 얼지 않고, 그래서 수중전으로 해서 붕어 얼굴을 한번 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좌대 세팅은 다 해놨으니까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대편성을 하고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른쪽으로는 수심이 너무 안 나오는데 오늘 자꾸 마이크가 꺼진 걸 확인을 못하네요. 금방도 멘트 다 하고 보니까 혹시나 싶어서 보니까 마이크가 꺼져 있습니다. 밤 10시가 됐고 아직까지 이렇다 할 입질은 없습니다. 기온은 상대적으로 아직 포근한 편이고 입질만 들어와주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조금 전에 이 두 대 전부 미끼 한번 점검하면서 한번 싹 다 교체를 한번 했습니다. 예민한 동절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글루를 쓰면은 따뜻하겠지만은 좀 챔질하는데 조금 늦을 것 같아서 이글루를 안 펴고 있는데 발이 너무 시려워요. 발이 시려워서 이글루를 펴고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발이 많이 시렵습니다. 밤 10시쯤 됐으니까 좀 더 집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벽 1시가 넘었습니다. 구독자님께서 사다 주신 햄버거와 콜라 간식으로 새벽 지금 야참을 먹습니다. 불 위에서 먹는 햄버거 맛 정말 맛있습니다. 덕분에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I could stay like this, forever following you. Just don't get too far, and I'll be right where you are.
자, 1박 낚시를 마무리하고 이제 철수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 기온도 좋고 바람도 없고 그리고 물색도 괜찮고 다 좋았는데 붕어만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쉬움이 조금 큽니다. 조금 욕심을 내서 또 수중전을 들어가 봤지만은 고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못이 아직은 이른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붕어 모습 한번 보려고 밤을 꼬박 새웠습니다. 꼬박. 아침 낚시 열정적으로 해봤고 하지만은 붕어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네요. 참 이게 항상 그 겨울 낚시가 어려움이 이런 겁니다. 어떤 노력을 해도 안 나올 때는 뭐 전혀 고기가 얼굴을 비춰주지 않으니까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쉬움이 큰 낚시지만은 그래도 이 계절에 물낚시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감사를 해야 되고, 그럼으로써 저희들이 또 다음부터 낚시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감사한 마음으로 이번 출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생각의틈입니다. 저수지 쪽은 거의 다 얼어 있어서 낙동강 강계에 지금 낚시를 나왔습니다. 와서 몇 군데를 돌아봤고 마땅한 자리를 찾아서 포인트를 봤지만은 맞바람이라든가 뭐 이런 물 수심이라든가 이런 여건들이 전반적으로 맞는 곳이 없더라고요. 시간은 이미 한 오후 한 4시, 5시 될까 합니다. 빨리 대편성을 하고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성하겠습니다.
자, 이 자리도 지금 낚시하기 앞서서 쓰레기 좀 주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쓰레기를 곱게 비닐에 포장해 놓고는 그냥 갔습니다. 이게 뭐 무슨 화장지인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똥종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이미 다 말랐기 때문에 손은 어차피 또 씻으면 되는 거고. 제가 봤을 때 똥종이네. 똥종이. 똥이 묻어있네. 에이, 이거는. 아, 솔직히 이런 거는 좀 저는 파묻고 다녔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파묻으면은 솔직히 깔끔한 건데. 12대 대편성은 다 했습니다. 대편성 마치고 난 다음에 저녁을 빨리 먹고 나니까 해가 지네요. 일단 대편성은 제일 짧은 데는 28대부터 제일 긴 데는 52대까지입니다. 28대는 오른쪽에 지금 수초 쪽에 조금 갈대 쪽에 좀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갈대 쪽에 한 두세 대 정도 붙여놨고, 그 나머지는 그냥 다 맹탕입니다. 수심은 전반적으로 제일 짧은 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찌자비까지 했어요. 한 50 정도 나옵니다. 제일 짧은 데는 50, 그 다음에 뭐 한 70, 80, 90. 제일 긴 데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수심이 좀 깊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수심이 메다 한 60에서 70 정도 나옵니다. 미끼는 글루텐 그리고 옥수수 번갈아 가며 넣어놨는데요. 이곳이 낙동강 쪽이다 보니까 수위가 수시로 한 번씩 변합니다. 그리고 대류 현상도 좀 있고요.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해서 찌들을 조금씩 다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이제 뭐 밤낚시 시작이니까 뭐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멘트 하는 중에 입질이 쭉 올리는 입질이 있었는데 입걸림은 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잡어 같아요. 여기는 좋은 고기가 좀 나와줘야 될 건데. 자, 첫째 날에서 시원하게 꽝치고, 둘째 날, 어제 거기는 수심이 너무 낮았어요. 수심이 조금 낮아서 오늘은 본류권에서 조금 들어오는 쪽으로 해서 자리를 한번 옮겨볼까 합니다. 지금 근처에 사는데 짐 옮기는데 도와줍니다. 그래서 포터에다가 낚시짐을 한번 싣고 한번 옮기려고 합니다. 포터 있으니까 좋네요. 한 방에 그냥 짐 다 싣고.
야, 니 있어가 그래도 이렇게 옮긴다. 어?
그럼
우리 암령이 있어갖고. 오늘은 어떻게든 붕어 얼굴을 볼 수 있어야 될 건데, 어제 그 자리에서는 피해가 많습니다. 밑에 그 불법 그물인지 그물을 쳐져 있어서 그물에 바늘이 걸리면서 채비 해소하려고 원줄을 당기다 보니까 찌가 이렇게 파손이 됐습니다. 완전히 파손되고 또 다른 채비도 걸려서 원줄을 당기다 보니까 그물에 걸려서 원줄이 터지는 바람에 찌도 한 개 떠내려가고 완전히 어제 붕어는 못 잡고 피해만 큽니다. 오늘은 조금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암령 동생하고 재수씨가 제가 또 있는 낙동강까지 맛있는 볶음밥을 이렇게 직접, 아, 맛있습니다 진짜. 계란국하고 그래서 달걀을 또 정성스럽게 얹어서 왔습니다. 아, 맛있네 진짜. 덕분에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오늘 낚시를 위해서 좀 듬뿍 뿌리겠습니다. 아, 12시입니다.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 난감합니다. 아, 지렁이도 안 되고, 아예 물고기 자체가 지금 움직임이 없는 것 같아요. 지렁이, 글루텐, 옥수수, 대표성도 바꿔보고 다 해봤는데 전혀 입질이 없네요. 완전 말뚝입니다, 말뚝. 케미 색깔이 한 번도 변하지 않습니다. 아, 참 겨울 붕어 보기 힘드네요. 일단 하는 데까지 해보고 12시 한 30분만 더 해보고 입질 없으면 내일 차에 들어가서 잠깐 쉬었다가 아침 입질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이 녀석들은 완전히 잠수하는데 펄쩍 뛰어 올라서 잠수하네. 자, 낙동강에서 2박 시원하게 꽝 쳤습니다. 어떤 방법을 써도 붕어가 움직여 주질 않으니까 전혀 손맛을 볼 수가 없었네요.
뭐 대편성도 바꿔보고 다 했는데, 뭐 하지만 제 나름대로 즐거운 낚시는 했습니다. 이틀 동안 저쪽 포인트도 해봤고 옮겨서 또 해봤고, 뭐 약간의 뭐 탐색하는 개념으로 해서 해봤고, 낙동강은 아직 이르다. 확실한 것은 낙동강은 아직 이르다는 겁니다. 시기가 한 2월 말 3월 정도 돼야지만은 고기들이 움직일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고기들이 크게 움직임이 없고요. 아무튼 아쉬움이 많은 뭐 조행기지만 제 나름대로는 힐링하고 가는 낚시입니다. 제 나름 즐기고 간 낚시지만은 여러분들한테 볼거리를 제공해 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다음번에는 조금 더 나은 곳에서 장소 선정부터 해서 붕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아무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